지고 또 사랑이라 막 나쁘진 않게 한 번 더 내 옆에 널 불러주네.
이현수.
다시 못 만나는 줄 알아.
꼭 너여야 해. 또 너여야만 해. 내 안에 하나 그건 너였어. 그리웠어. 늘 따스했던 멈추지 않았던 그 웃음들이 다시 찾아와 우리 앞에. My love, 하나뿐인 사랑이란 보고 있어도 그리운 넌 내 사랑한다. 이 말보다 더 좋은 말 너에게 해줄게. 뜨겁지 않게 차갑지도 않게 그렇게 항상 다 돌려줄게 그 자리에. My love.
유난히 따스했었던 그날을 기억하나요? 모든 순간이 영화처럼 아름답던 날들, 그대 가득했던 시간, 눈부신 채 끝이 날까.
아름답다.
오늘도 나의 시계바늘은 그곳에 잠들죠.
응? 이거 어디서 먹어본 맛 같은데? 아닌가?
맞아.
어디서 먹었지?
트러플.
맞다.
나 파리에서 이 와인 마실 때마다 그때 생각했어. 그 수프 이번에 크리스마스 특별 행사 때 손님들한테 무료로 드릴 거야.
이러시면 완전 좋습니다. <laughs>
홍콩 안 가기로 했어.
그래도 돼?
원래 그러면 안 되는데 지금 떠나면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걸 놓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 이제 다시 시작하는 거야?
그대 아닌
우리 헤어지기 전이나 지금이나 헤어졌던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어.
봐.
대부분 헤어졌다 다시 만나. 헤어지기 전과 같은 문제로 다시 헤어져.
숨결 닿을 것만 같죠.
끝은 결정해놓고 다시 만나자 그럼.
어떡해?
I miss you, I want you, I need you.
헤어지진 말자.
그대도 내 맘과 같길 기도해요. 같길 기도해요.
온정선이란 남잘 온정선일 수 있게 지켜주고 바라봐주고 기다려야 했었어. 이거 받고 그 전에 나한테 줬던 반지 줘. 반지가 무슨 의미인지 알지? 안 낄 거야?
낄 거야. 응?
응? 안 맞는다.
아, 맞는 거야 이게.
안 들어가잖아. 마디에 걸렸어.
이게 요즘 유행이 걸쳐서 끼는 게 맞는 거야. 자기 뭘 모르는구나. 아, 이거 낄 거야.
불이 꺼진 깜깜한 내 맘, 불처럼 무너진 그대를 매일 걷던 슬픈 눈물길도.
식사 맛있게 하고 계신 것 같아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정선 씨와 제가 인생을 함께 걸어가기로 약속하는 자리입니다.
저게 무슨 소리예요?
결혼한다는 말 같은데요?
이게 결혼식이에요? 어머, 쟤네 진짜 유난이다.
그럼 식사 맛있게 하세요.
정선 씨와 난 지난 육 년 동안 우리 둘만의 사랑의 역사를 기록했다.
내 이름은 온정선이에요. 사귈래요?
첫눈에 반하는 건 육체적인 거예요. 위험한 거예요. 몇 번의 실수를 했고 그 실수로 인해 멀어졌다 가까워졌다.
누군 좋기만 한 줄 알아? 왜 자기만 생각해?
난 자기를 내 인생에 들어오라고 허락했어.
말을 돌직구로 해서 짱돌 맞아 죽을 것 같단 이현수 씨 어디 갔어?
자기랑 얘기하려고 하면 눈치 보게 돼.
사랑을 선택이라고 생각했던 여자와 운명이라고 생각했던 남자는 이제 함께 살기로 했다. 이제 운명을 믿는다. 하지만 운명 안에서 계속 선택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노력이다. 우리의 사랑은 운명이지만 우리의 헤어짐은 선택이고 우리의 책임이다. 우리 사랑의 역사는 계속 기록될 것이다.
사랑을 해도 될까요?